2025년 최저임금을 두고 노사가 팽팽히 맞서고 있습니다. 3차 수정안 기준 노동계는 시급 1만 1360원을 요구했습니다. 올해보다 13.3% 인상된 금액으로 월급으로는 237만 4240원입니다. 반면 경영계는 1만 90원, 겨우 0.6% 인상안을 제시했죠. 월급 210만 8810원 수준입니다. 노사 간 격차는 무려 1270원. 노동계는 정부도 내수경기 활성화를 위해 추경 30조를 통과시켰다며 진정한 내수 활성화는 최저임금 인상 없이 불가능하다고 주장합니다. 하지만 경영계는 자영업자 대출 연체율이 12.24%로 최고 수준이라며 작년 폐업자 수가 100만 명을 넘었다고 반박했습니다. 한편 업종별 차등 적용은 이번에도 부결됐습니다. 택시, 편의점, 음식점 등 5개 업종 차등안이 반대 15표, 찬성 11표로 무산됐죠. 최저임금위원회는 7월 중순을 마지노선으로 잡고 매주 전원회의를 열고 있습니다. 합의 실패 시 공익위원이 최종안을 결정하게 됩니다.